퍼시스그룹의 하이엔드 리빙 브랜드 알로소가 올해 하반기에 구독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. 어려운 경기 상황 속 소비자들의 심리적 부담을 덜어 알로소의 성장세에 힘을 보태기 위한 방책인데요. 퍼시스그룹 내 가구 브랜드 중에서 구독 서비스를 도입하는 것은 알로소가 처음입니다. 알로소에 따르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올해 상반기 매출액이 지난해 상반기 대비 소폭 성장했습니다. 알로소는 하반기에 팝업, 캠페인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전년 대비 성장폭을 더 키울 예정인데요. 8일부터는 서울 중구 장충동에서 팝업 전시 소파다방, 소파앤타임을 진행합니다.
저희 알로소는 저희 알로소가 제안 드리는 리빙 공간에 대한 앞선 경험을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이곳 장충동 팝업을 통해서 감각을 느끼고 영감을 경험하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알로소는 고객의 접점을 늘려 더 많은 소비자들이 소파 구매 시 알로소를 고려하도록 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.